자, 이거는 이제 아이폰의 잠금 화면인데요. 그 전에는 이 잠금 화면 자체를 배경 사진 정도를 바꾸거나 하는 정도로만 customization 할 수 있었는데, iOS 십육이 나오면서 이 잠금 화면 자체를 물론 좀 제한적이긴 하죠. 완벽하게 내가 마음대로 바꿀 수 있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는 약간 그 사용자의 요구에 맞춰서 모양을 변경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이 추가가 됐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 바탕화면, 그 잠금 화면이 있는 상태에서 화면을 꼭 누르면 이렇게 편집할 수 있는 모드로 들어가고요. 지금 현재 나와 있는 거는 이제 weather라고 하는 거를 이제 저는 해놨는데, 이 경우에는 현재 위치에 현재 시간의 날씨가 시각적으로 보이죠. 이게 그러니까 계속 바뀌어요. 그리고 잠금 화면을 켜는 순간에는 약간 애니메이션도 들어가게 되는데, 아무튼 그 시간에 따라서 그다음 위치에 따라서 이 날씨가 계속 변해서 보여주기 때문에 굉장히 또 편리할 수도 있죠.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움직이는 어떻게 보면 정보가 있는 그런 잠금 화면이 됩니다. 그래서 잠금 화면을 꼭 누르게 되면 이런 식으로 편집할 수 있는 메뉴가 있고, 여러 개의 잠금 화면을 만들어서 자기가 필요한 걸로 이렇게 골라서 쓸 수도 있죠. 하나를 만들어서 계속 쓰는 게 아니라 여러 개를 만들어 두고, 어, 자기가 필요할 때마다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옷을 갈아입듯이 그렇게 쓸 수 있게 해주는 기능이 있는 건데, 여기서 해보려고 하는 거는 내가 수동으로 잠금 화면의 변화가 필요할 때 들어가서 바꾸는 게 아니라 일정한 시간이 되면 뭐 저녁 열 시가 됐다라든가 그럴 수 있죠. 아니면 아침 아홉 시부터 저녁 여섯 시까지라든가 이렇게 내가 어떤 시간을 정해놓고 그 시간이 되면 또 특정한 잠금 화면으로 자동으로 변환되게 하고 싶을 때는 어떻게 하는지를 한번 해보려는 거거든요. 자, 그런 경우에는 이렇게 잠금 화면 편집 모드로 들어가서 아래쪽에 있는 집중 모드를 선택을 합니다. 집중 모드를 선택을 하면 이런 식으로 그 집중 모드를 선택할 수 있는 창이 뜨는데요. 조금 아래쪽으로 가면 지금 아래쪽에 집중 모드 설정이라는 칸이 있는데요. 이게 집중 모드가 미리 만들어 놓은 게 많으면 여기 아주 아래쪽에 있거든요. 그래서 좀 올리면 집중 모드 설정이라는 게 약간 위로 올라와요. 그래서 여기를 클릭하게 되면 내가 집중 모드를 관리할 수 있는 창이 뜨고요. 여기서 새롭게 시간대를 설정하기 위해서 오른쪽 상단에 있는 더하기 버튼을 누릅니다. 그래서 어떻게 만들 거냐, 새로 만들 거냐를 선택할 수 있는데, 일단 새로운 거를 만들 거기 때문에 사용자화라는 거를 선택을 하고, 그 다음에 적당하게 이름을 주는 거예요. 지금 이제 이름이라고 써여 있는, 쓰여 있는 칸에다가 탭을 해서 여기서는 연습이라고 한번 쳐본 겁니다. 그 다음에 아이콘을 하나 지정을 해주죠. 있는 것 중에 적당한 걸 하나 골라서 여기서는 뭐 제일 아래에 있는 자전거 아이콘을 클릭을 했어요. 그 다음에 다음을 누릅니다. 그러면은 약간의 설명서가 뜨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이제 할 겁니다. 해서 연습 집중 모드라고 되어 있는데, 그 앞에 있는 연습이라는 말은 앞에 지정한 그 이름이 이 자리에 들어가서 연습 집중 모드 이렇게 표현이 된 겁니다. 이렇게 해서 다시 집중 모드 사용자화 아래에 있는 이 버튼을 누르게 되면, 자, 어떤 식으로 할 거냐? 그러면은 요 집중 모드가 실행될 경우에는 문자나 이런 게 오면은 어떻게 할 건지, 어떤 사람들한테서 온 것만 받을 건지, 어떤 앱, 앱에서 온 알림만 받을 건지 이거를 선택할 수도 있고, 지금 우리가 하려고 하는 거는 특정하게 어떤 상황이 되면 잠금 화면을 바꾸려는 거거든요. 그러면 이 중간에 보게 되면 잠금 화면에 해당되는 선택 메뉴가 있고, 여기를 클릭해 봅니다. 그러면은 지금 만들어 놓은 잠금 화면이 쭉 나오는데 새롭게 만들고 싶은 게 있게 되겠죠. 그러면은 뭐 기존에 만들어 놓은 게 있으면은 기존 잠금 화면에서 선택을 하면 되는 거고, 지금 여기 만들어진 게 없기 때문에 갤러리에서 잠금 화면 생성이라고 하는 부분에서 갤러리를 선택을 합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배경화면을 만들 수 있는 창이 떠요. 그럼 이제 쭉 내려가서 자기가 적절하게 원하는 거를 선택을 하는 거죠. 여기서는 샘플로 이 지구본이 나와 있는 거를 한번 선택을 해 보겠습니다. 이 지구본이 나와 있는 걸 선택을 하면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시간에 따라서 낮이냐 밤이냐에 따라서 지금 현재 상황이, 지구의 상황이 현재 위치를, 그러니까 현재 위치가 한국이면 한국이 그 중심이 돼서 지구가 딱 나타나요. 물론 이제 다른 나라에 가면은 그 나라로 지구본이 모양이 바뀌겠죠. 아무튼 여기를 선택을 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내가 화면을 꾸밀 수 있는 그런 메뉴가 뜨고, 여기서 적절하게 일반적으로 잠금 화면 만들듯이 내가 이제 잠금 화면을 만들어 줍니다. 만들어주고 완료를 누르게 되면 이렇게 그 내용이 이쪽에 추가가 되는 거죠. 아까 화면 사용자화 거기에는 여기가 비어 있었는데 요 편집 화면을 통해서 새로 만든 잠금 화면이 들어가고, 그 다음에 일반 홈 화면에 바탕화면은 어떻게 할 건지, 아니면 또 시계가 있으면 시계는 또 어떻게 할 건지, 이런 것도 다 한 번에 다 지정할 수 있죠. 근데 이제 여기에서는 그냥 간단하게 잠금 화면만 지금 선택을 하는 걸로 하고, 조금 더 내려가게 되면 이제 자동으로 켜기 기능 부분에서 자동화 추가를 해야 돼요. 그러니까 자동으로 켠다는 게 어떤 일정 시간이 되면 자동으로 지금 켜게 하려는 게 우리의 목적이기 때문에 그 시간대를 설정해 주기 위해서 자동화 추가를 선택을 합니다. 그러면은 자동화를 시간으로 할 건지, 어떤 특정 위치로 할 건지, 아니면 어떤 앱을 켰을 때로 할 건지를 선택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위치는 이것도 이제 쓸만한 거죠. 내가 특정하게 여기 적혀 있는 것처럼 직장에 도착했을 때, 집에 왔을 때 잠금 화면을 바꾸고 싶다. 그럴 때는 여기를 선택하면 되는 거고, 시간은 이제 우리가 처음에 하려고 하는 목적이 특정한 시간대를 정하는 거기 때문에 이거를 선택하면 되는 거죠. 여기에서는 시간을 선택할 거기 때문에 시간을 눌러주고, 그러면은 시작 시간과 종료 시간을 선택할 수 있잖아요. 아래에 있는 일월 화수 목금토는 이거를 끄면 요일별로도 지정할 수 있어요. 일요일, 뭐 일월 화만 같은 시간으로 하고, 일요일, 토요일만 같은 시간으로 하고, 이런 거를 여러 개를 쭉 만들어 놓을 수 있습니다. 지금은 전체 요일을 똑같은 시간으로 맞춰 놓은 화면이 되는 거고요. 이렇게 해서 완료를 누르게 되면 이 시간이 자동화 그 추가 윗부분에 자동으로 켜기에 하나의 옵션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 이런 식으로 세팅이 들어가게 되는 것이죠. 자, 이렇게 해서 잠금 화면을 켜게 되면 이런 식으로 잠금 화면을 쓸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나중에 적절하게 그 해당 시점이 되든 아니면은 어떤 위치도 할 수 있다고 그랬잖아요. 특정 위치가 되든 자동화할 수 있는 조건이 형성이 되면 자동으로 이 잠금 화면이 스스로 바뀌게 됩니다. 그래서 혹시 필요한 경우에는 내가 뭐 위치나 시간에 따라서 잠금 화면에 표시되어 있는 사진이라든가 아니면은 정보 같은 거를 좀 다르게 하고 싶다. 어, 이런 경우에는 집중 모드 기능을 써서 한번 활용해 보면은 재밌게 아이폰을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